안녕하세요, 돈보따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괌정부 관광청에서 주관하는 운세확인 이벤트입니다. 간단하게 타로 카드를 선택하고 올리브영 3만원 상품권과 괌 럭키박스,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받아가세요. 먼저 내용 더보기에서 이벤트 바로가기 링크를 클릭하세요. 타로 카드들이 보이는데요. 활동운, 휴식운, 식도락운, 문화여행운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시고 아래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카드를 선택하면 자신이 선택한 카드가 위쪽에 보이는데요. 아래쪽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남기고 응모하고 선물받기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. 당첨 확률을 올리시려면 괌정부관광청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시고 위 이미지를 저장하고 태그와 함께 인스타에 올리시면 당첨 확률이 올라간다고 하네요. 또 다른 돈벌기 정보를 보시려면 우측 위에 카드를 누르시거나 내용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